일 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산업용 포장재, 공장 건물 임대, 투자사업 등 원림의 십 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총비용률은 구십삼 점 육 퍼센트로 높은 수준입니다. 십 년 평균 매출액의 성장률은 영 퍼센트, 비용의 증가율은 영 점 삼 퍼센트입니다. 매출은 지난 십 년간 정체 상태입니다. 십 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육 점 사 퍼센트, 당기순이익률은 구 점 영 퍼센트로 낮은 수준입니다. 당기순이익이 영업이익보다 더 높은 기업입니다. 그 이유는 주로 금융자산에 따른 이자 수익입니다. 여유자금이 있어 재무적으로는 좋지만 손익에서 긍정적인 모습은 아닙니다. 십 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이십칠 퍼센트로 낮습니다. 십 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이십칠 퍼센트가량을 생산설비 등에 투자하고 있습니다. 시장 지배력이 있어 생산설비 투자 대비 이익을 많이 창출한다기보다는 생산설비에 대한 투자액 자체가 크지 않습니다. 이십삼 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십육 퍼센트로 매우 낮은 수준이며 유동비율은 오백사십사 퍼센트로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. 부채는 매우 적고 현금 등 유동자산은 매우 많은 편입니다. 자산은 주로 현금이며 부채는 매입채무와 차입금이며 차입규모 적습니다. 재무구조는 좋습니다. 십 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십사 퍼센트로 낮은 수준입니다. 지난 십 년 연속 배당을 지급하였으며 배당 수준은 총 오억에서 십오억 사이로 지급하고 있습니다. 이익 대비 적은 금액입니다. 이상 원림이었습니다.